갈멜 사람 이 나발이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 다윗에게 수모를 준 거예요. 그 수욕과 수모를 참지 못하고 사백 명을 끌고 복수하러 이제 갑니다. 그 나발의 집의 남자들은 한 명도 남겨두지 않고 다 죽이겠다고 가던 중에 이 아비가일을, 나발의 부인 아비가일을 만나 예, 온 집안이 다 삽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신부를 예표하는 이 아비가일, 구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다윗. 결국 우리 그리스도의 신부들은 이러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 예, 십자가 지는 사람, 예, 모든 먹을 것을 준비해서 가서 다윗의 마음을 누그러뜨리되, 예, 나발은 미련한 자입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 사람 벌하지 말고 나를 용서하소서. 엎드리는 그 십자가 지는 중보자의 모습. 예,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언제나 중보, 예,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죄인들 사이에 중보자로 화목제물로 죽으셨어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 의인이 되고 그 십자가를 통과해서 십자가를 브릿지로 예수의 피를 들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녀들의 이름을 부르며 여러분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이 땅을 살리는, 고국과 미국을 살리는 중보기도자가 되는 거예요. 일천 번째, 오늘은 서른한 번째 하나님 앞에 중보자의 기도로 나와서 우리의 부르짖는 가슴에 사랑을 안고 십자가 사랑을 안고 부르짖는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돼 여러분 우리에게 속한 자를 살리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이 아비가일은 사람과 시대를 내다볼 줄 아는, 사람 볼 줄 아는, 시대를 볼 줄 아는, 그냥 자기 가문이 자기 집안이 다 이게 뭐 완전히 죽게 생겼다 구명하기 위해 그 정도를 뛰어넘는, 그래서 다윗을 내다볼 줄 아는, 당신은 메시아의 조상입니다. 당신의 후손에서 메시아가 나올 것이고 당신의 집은 영원히 견고할 것입니다. 당신의 나라가 영원히 견고하고 이스라엘 왕이 될 것입니다. 하찮은 나발과 상대할 사람이 아닙니다. 예, 블레셋과의 전투에 싸워 이기고 당신은 흠이 없어요. 사울이 그렇게 죽이려 해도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건드리지 않겠다. 그렇게 흠이 없는 사람이 이 일로 흠이 생기면 나중에 왕이 되어도 두고두고 양심의 가책을 받고 걸림돌이 될 것입니다. 얼마나 지혜로운지 몰라요. 예, 옳은 일 이상의 일을 해야 됩니다. 그 어, 시대를 내다보고 다윗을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선견자의 지혜를 갖고 있는 역사의식이 있는 거예요.
자, 이 아비가일의 얘기를 듣고 다윗이 그 길을 돌이킵니다. 용서하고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예물을 받고 돌아서는 거예요. 자, 이제 이십육 장에 들어서면서 이제 다시 십황무지로 하길라산에 숨어들었습니다. 다윗과 그 육백 명의 부하들이. 그런데 뭐 다윗이 곳곳에다가 현상을 붙여놨다. 예, 다윗이 이 사울이 말이죠. 사울 왕이 다윗이 있는 곳을 알려주는 자는 뭐 현상금 붙여서 뭐 얼마를 주겠다, 큰 현상금을 붙여놔 사람들이 막 혈안이 되어 있는 거예요. 혈안이. 다윗이 어디 있는지 뭐 육백 명을 거느리고 다니니까 금방 아는 게 어렵지 않아요. 다윗 혼자 숨어드는 것이야 그야 찾기가 어렵지만 육백 명을 끌고 다녔으니까. 예, 그러니까 십황무지 하길라산에 다시 숨었나이다. 그러니까 이제 사울 왕이 이제 다시 삼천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그리고는 다윗 잡으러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십사 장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엔게디 굴에서 하면 혼이 났지요. 용변 보다가 다윗이 살짝 겉옷만 베었는데 이걸 나중에 들고 왕이여, 내가 왕을 죽인다는 그런 헛소문을 듣지 마십시오. 나는 왕을 죽이려면 벌써 죽였습니다. 나는 왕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어찌 해치겠습니까? 옷자락을 흔드니까 이 통곡을 하는 거예요. 사울 왕이 내가 잘못했다 통곡하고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이다. 왕이 되거든 나와 내 후손들을 살려다오. 예. 그렇게까지 얘기하고 맹세하고 서로 약속, 맹세까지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까지 하고 헤어졌는데 그게 뭐 얼마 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도 금방 다시 돌아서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요걸 가지고 외감신자라 그럽니다. 내감신자, 외감신자. 성령으로 완전히 거듭난 사람은 예, 내감신자. 근데 겉만, 무늬만 예수 믿는 척 경건의 모양만 가지는 거예요. 예, 이런 도액 같은 신자, 사울, 사울왕 같은 신자. 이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같은데 알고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 계명을 어깁니다. 하나님의 이름 앞에서는 떠는데 하나님의 제단을 건드리고 하나님의 종을 건드리고 뭐 이걸 서슴지 않는 거예요. 결국 그것이 나중에는 자기 정체가 드러나고 하니까 다윗을 돌봤다고 아히멜렉 제사장 그 사는 놉 땅에 팔십오 명 제사장을 다 도륙하는 그 무시무시한 일을 일하는 거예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그런 일을 자행하는 거예요. 중간에 변질이 됐다고 나는 보지 않습니다. 근본이 잘못이에요. 근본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은 거예요. 예, 잠시 성령이 임했지만 성령이 떠나버린 거예요. 예, 처음에는 준수한 청년이고 겸손한 청년이고 당시 사무엘이 왕 삼으려고 추천해서 제비 뽑았을 때 행구 뒤에 이삿짐 뒤에 숨어 나는 자격이 없습니다 이렇게 했지만은, 그러나 근본 그 속에 있는 교만과 탐욕이 튀어나온 용수철처럼 튀어나오는 거예요. 예, 그러자 버림을 받습니다. 성령이 떠나버리고 질투의 화신이 되고 뉘우쳐도 결심을 해도 이게 작심삼일이라 그러잖아요. 성령으로 속으로 완전히 거듭나지 못한 자는 뉘우치는 것 같은데, 회개하는 것 같은데 그건 회개가 안 되는 거예요. 개가 누운, 개가 토한 곳을 다시 가서 집어먹어요. 돼지가 누웠던 곳에서 다시 나와서 씻었는데 다시 또 보니까 누웠던 곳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 돼지는 근본 더러운 걸 좋아하는데 이걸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그냥 밥도 주고 깨끗한 곳에 놔뒀더니 이거 못 견디는 거예요. 예. 잠시 깨끗한 곳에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뒤돌아보니 더러운 곳에 아까 누웠던 곳에 가서 뒹굴면서 아, 좋다. 여러분, 우리가 나 혼자 있을 때 그때 나의 모습을 알게 됩니다. 내가 지금 셀폰에서 뭘 뒤지고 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그게 바로 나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 마태복음 십 장에 예수님이 제자들 열둘에게 다 은사를 줬어요. 병 고치고, 예, 귀신을 쫓아내고 약한 자를 고치고. 근데 그들이 가서 실제로 병을 고쳐서 귀신을 쫓아냈어요. 예. 기도하니까 예수 이름으로 다 쫓겨가고 낫고 하니까 돌아와서 막 예수님에게 보고하잖아. 예수 이름으로 귀신이 쫓겨나가 병든 자가 나음 받습니다. 했을 때 예수님 뭐라 그랬나요? 귀신이 쫓겨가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사울왕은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자가 아니에요. 예. 가룟 유다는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자가 아니에요. 성령의 능력으로 한순간 쓰임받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은사를 갖고 역사하지만 그 은사는 받아, 성령의 은사는. 그러나 거듭나게 하는 성령을 체험하지 못한 것. 이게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쓰임받고 일평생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그리고는 죽고 난 다음에 지옥에 던져지는 그런 종이 되면, 그런 성도가 되면 세상이 얼마나 억울합니까? 여러분, 우리는 성령으로 속까지 거듭난, 예, 내감신자, 성령으로 새롭게 되는 날마다 내가 홀로 있을 때 내가 뭘 그리워하느냐. 잠시 내가, 예, 약해서 넘어지고 시험 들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그렇지만 언제나 그 마음 중심은 오뚜기는 오뚜기. 제가 늘 하는 비유가 넘어지고 넘어져도 속에 다시 빨딱빨딱 일어나는 것은 그 속에 무거운 추가 있다. 난 택함 받은 백성이다. 난 주님 떠나서는 살 수 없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근본 하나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이 다윗에겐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에게는 그게 없어요. 순간순간 모면하기 위해 핑계하고 변명되고 사람 눈치 보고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중심하지 않아요. 모든 기준이 하나님이 아니고 자기가 기준이고 사람이 기준이에요. 정치가들 보세요. 예. 박수 정치, 여론 정치, 사람들 눈치 보는 정치 오래 못 갑니다. 그 대통령 자리에서 내려오면 그 사람 또 감옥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남을 억울하게 했으면 자기도 억울한 일을 당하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들이 이런 걸 보면서 정말 역사 속에 오래 남는 링컨 같은 대통령 보십시오. 역사 속에 참 이순신 장군 같은 보세요. 정말 나라 사랑하는 마음 그 중심을 백성들이 아는 거예요. 역사가 아는 거예요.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그 사랑이 인정받고 믿음이 인정받고 우리의 모든 삶의 기준이 하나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울왕같이 마귀의 길을 걷는 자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십육 장 일 절 이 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사울왕의 길입니다. 이 마귀가 가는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가서는 안 될 길이에요. 이십육 장 일 절 이 절 시작. 십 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이르러 가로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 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사울이 일어나 십 황무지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과 함께 십 황무지로 내려가서, 자, 이렇게 예, 속히 돌아서서 다윗을 미워합니다. 다시는 너를 미워하지 않겠다, 너를 추격하지 않겠다 맹세까지 해놓고는 그 이십사 장에 돌아서서 또 다시 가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나타나는 사람은요, 마귀의 길을 가는 이 사울왕. 그런데 다윗과 아비새 장군이 이제 사, 이 사울을 죽이려고 갑니다. 예, 죽이려고 가는 건 아니죠. 다윗은 죽이려고 가는 거예요. 근데 아비새는 죽이려고 가는 거예요. 다윗은 절대 하나님의 종을 건드리, 자기 손으로 평생 건드리지 않습니다. 근데 이 두 번째 아비새를 한번 살펴보세요. 이 칠 절 팔 절 한번 보세요. 칠 절 팔 절 시작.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혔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러 어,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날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붙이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나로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자, 여러분 이리 보세요. 사울왕은 마귀의 길을 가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아비새는 다윗과 함께, 다윗이 누가 나와 나를 도와서 그 사울의 진영으로 갈고 했더니 아비새 장군, 요압 장수의 이 동생입니다. 내가 가겠습니다. 용사입니다. 그래서 같이 가는데 보니까 가보니 이 사울왕이 깊이 잠들었어요. 그 머리맡에 창을 꽂아놔 물병도 있어요. 그런데 그 주위에 둘러서 호위병들이 아브넬을, 그쪽 사울왕의 장수미, 이 아브넬이 사실은 사울왕의 조카예요. 그런데 군장으로 삼았는데 그 주위에 쫙 둘러서 호위병들이 깊이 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로 깊이 잠들게 하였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그걸 딱 보자, 예, 다윗을 따라갔던 이 아비새 장군이 왕이요 절호의 기회입니다. 예, 지난번에 엔게디 굴에서는 그냥 살려보내줬지만 이 사람 당신의 약속을 어겼잖아요. 그렇게 울며 통곡하고 맹세까지 했고 안, 추격 안 하겠다 해놓고 또 이런, 이런 사람은 약속 믿을 수가 없습니다. 다윗이여, 당신은 정말 의롭고 잘했으니 이제는 우리 다시 고생하지 말고 또 우리를 삼천 명으로 끌고 죽이려고 하는 그 군사 끌고 오는데 우리 육백 명 당신을 따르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로 그거잖아요. 타당한 말이에요. 인간적인 말이에요. 이거는 바른 말입니다. 틀린 말이 아니에요. 내가 당신, 당신은 가만히 있으십시오. 내가 저 사울왕을 죽이겠습니다. 단칼에 창으로 찔러서 두 번 찌를 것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 아비새의 얘기는요, 맞는 얘기예요. 누가 생각해도 그거는요, 잘못됐다 아비새 이렇게 할 사람이 없어요. 예, 하나님이 붙여줬다. 당연한 일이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이게 인간들이 가는 길입니다. 예, 로마서 십삼 장 삼 절에 보면, 예, 로마서 저게 십이 장 삼 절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칭찬을 얻으리라. 십삼 장 삼 절이네. 근데 당연한 길, 선을 행하는 길, 의로운 길, 바른 길, 이것은요 당연히 사람의 이치에 맞는 길, 사람의 도리에 맞는 길. 근데 사람들이 그러잖아. 그 인면수심이 사람의 얼굴을 갖고 있지만 마음은 짐승이구나. 아주 악한 자를 향해서 인면수심을 가진 이 사람도 아니야 그러잖아요. 사람이 사람답고 동물과 다른 것은 바른 길을 가는 거예요. 예. 옳은 길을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비새는 옳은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 세 번째가 이 다윗입니다. 이 다윗은 하나님의 길을 가는 자예요. 이게 예. 구 절부터 십이 절을 우리 한번 살펴봅니다. 구 절부터 시작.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또 가로되 여호와께서 사시거니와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 죽을 날이 이르거나 혹 전장에 들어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깨든지 이를 보든지 알든지 하는 사람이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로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이었더라. 아멘. 자, 여기서 여러분 세 번째 인간의 유형, 하나님의 길을 가는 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가는 자예요. 십자가의 길을 가는 자예요. 여러분 이게 뭡니까? 십자가는 옳은 것 이상입니다. 예, 바른 길 이상입니다. 아비새는 옳은 말을 했습니다. 죽이자, 사울을 죽이자. 그래야 이 나라 백성이 삽니다. 당신을 따르는 육백 명도 삽니다. 당신도 삽니다. 맞는 말이잖아요. 근데 안 된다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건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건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건드리는 것이다. 이 기준이 딱 서가지고 있는 다윗, 목숨을 걸고라도 내가 죽을지언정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건드리지 않, 그 인격을 모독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예, 사울의 그 옷자락만 베어도 마음이 찔렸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좋아한 거예요. 다윗을 귀히 여기는 거예요. 결국에는 사울 왕이 어떻게 됩니까? 다윗이 죽이지 않아도, 아비새가 창으로 죽이지 않아도 결국 이 다윗은요, 교사죄를 저지르. 교사가 뭡니까? 자기는 아무것도 안 했어. 그러나 그 앞에 어떤 사람을 통해서 상대방을 죽이는 것을 교사라 그럽니다. 교활한 그 다윗이요, 아비새가 얘기할 때 내가 죽이겠습니다 할 때 가만만 있어도 아비새는 가서 죽입니다. 근데 적극적으로 말린 거예요. 그 중심이 하나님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니까, 기준이 하나님이니까. 그래서 이 다윗이 건드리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 악이 차니까 사울왕은 기바 전투에서 죽습니다. 예. 그리고 다시 다윗의 새로운 역사가 펼쳐지는 게 사무엘 하지 않습니까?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보면요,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가 우리를 억울하게 한 사람, 내 인생에 결정적으로 주저앉게 만들고 길을 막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에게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서 보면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하였어요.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아들이 되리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설 수 있는 것은요, 예수님의 십자가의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고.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자랑치 못하리라 그랬어요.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되는 것은, 하나님의 죄인이 의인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 자녀 되는 것은 전적인 은혜요, 십자가의 선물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음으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하나님 자녀답게 사는 길, 하나님의 길, 십자가의 길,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길은 또 다른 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적자잖아요. 우리는 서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갖다 양자로 입양시켰잖아요. 양자로 입양을 시킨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사랑하고 더 귀히 여기는, 그러니까 우리들이 하나님 마음을 알면 하나님이 사랑했던 그 적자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그들이 예수를 알지 못할 때 가슴 아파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가는 거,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한다고. 예. 여러분, 예수님께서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너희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이거는요, 사람이 할 수 없는 길이에요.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예, 원수를 용서하라, 참아주는 것까지는 할 수 있어도 그들을 위해 축복하며 기도하는 거, 나를 정말 억울하게 했던 그 사람, 잠자리에 들면 분노하고 정말 몇 번이나 몇 번이나 예, 가슴 속에 죽이고 싶은 마음이 나는 사람들이 일생 살아가다 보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걸 꾹꾹 참고 내가 성도니까 참고 있는 것과 그들을 위해 사랑하는 마음으로 축복하는 것은 또 다른 일이라고요. 성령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여러분, 스데반이 그렇게 했습니다. 자기를 돌로 치는 자를 향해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정말 진심으로 용서. 꼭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 꼭 하던가 똑같이 그렇게 죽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 여러분, 이 스데반이 죽을 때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는도다. 여러분, 우리가 억지로 사랑하려 하지 마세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 바라보면 성령으로 충만해집니다. 여러분, 세상 바라보면 예수님 안 보여요. 미워하는 순간에는 하나님 사랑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오고 미움을 밀어내고 난 다음부터는 하나님 사랑하지요. 평강이 오지요. 하늘의 영광이 충만하지요. 예수님 십자가 사랑이 내 가운데 오잖아요. 그럼 미워질 수가 없어요. 사랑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사랑이 되어지는 거예요. 억지로 되어지고 용서가 되어지는 게 아니라 정말 기쁨으로 사랑하고 용서가 되어지는 이 성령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기준이 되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건드리지 마라. 나도 안 건드릴 뿐 아니라 죽이겠다 하던 그 아비새에게 절대 건드리지 마라 그러는 거예요. 얼마나 위대한지 몰라요. 예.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우리들이 예수님처럼 살아간다는 건 정말 감당할 수 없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이 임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스데반이 그렇게 했다고요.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는도다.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음의 승리의 길, 기도할 수 있는 힘, 죄악을 이길 수 있는 힘, 육신의 정욕을 이길 수 있는 힘, 마귀 권세, 우리를 해롭게 하는 그 악한 원수까지도 용서하고 축복하는 길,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주님 가셨던 길이고 믿음의 선열들 사도들이 갔던 길이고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이 갔던 길, 그 길을 우리가 가는 거예요. 그 길 끝에 천국이 있는 거예요.
남아프리카에 어떤 백인이 마구간을 말을 몇 마리 키우고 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카피트 부족이, 예, 카피트 부족이라고 그, 그 아프리카 사람 중에 부족 중에 있는데 그 부족을 평소 허, 아주 혐오하고 있었는데 그 카피트 부족이 이 남자가, 키 큰 남자가 또 그냥 옆에 마구간 옆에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붙들었어요. 너 내 말을 갖다 훔치려고 어? 여기 염탐하러 왔지. 아니요, 나는 지금 빠른 길로 내 집으로 가기 위해서. 사실 카피트 부족의 흑인은 빠른 길로 가기 위해서 그 길을 아니까 마구간을 거쳐 지나가는 건데 이 백인이 그냥 잡아가지고 말 훔치러 왔지, 거짓말하지 마라. 그 옆에 있는 하인들을 동원해가 그걸 짝두, 짝두 갖고 와서 오른쪽 팔을 잘라버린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생명은 살았지만 오른쪽 팔을 잘리. 그리고는 이 흑인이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그 일이 일어난 삼 개월 후에 그냥 어, 이 백인이 폭풍우가 막 몰아치는 어느 날 길을 잃고 방황하다가 오두막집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살기 위해서 잠시 피하러 들어갔는데 거기 들어가서 문을 딱 닫고 불을 켜는데 보니까 세상에 오른쪽 팔이 없는 남자가 흑인 있는 거예요. 자기가 석 달 전에 오른쪽 팔을 잘랐던 바로 그 남자예요. 딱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 만난다고 하얗게 질려버렸어요. 자기 주위에 자기를 도울 사람 아무도 없어. 이 사람 손, 손에는요 칼이 들려 있어요. 꼼짝없이 죽게 생겼습니다. 다가오는 그 카피트 부족의 흑인 앞에 눈을 감아 이제는 꼼짝없이 죽게 생겼다. 근데 이 남자가 카피트 부족이 오른손을 번쩍 들었어요. 잘린 팔입니다. 그러다가 손을 내렸어요. 그리고는 빙긋이 웃으면서 당신은 나를 말도둑으로 몰았고 내 오른팔을 잘랐어. 생명 같은 오른팔을 잘랐어. 내 원래 나의 마음은 당신을 죽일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당신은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을 따뜻하게 수프를 주고 먹여주고 채워주고 그리고 그 다음날 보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예. 이것이 바로 예수님 때문에 일어난 실제 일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의 가슴 속에는 바로 다윗처럼 하나님의 사람 건드리지 말라. 예. 그리고 의로운 길, 믿음의 길, 나를 죽이려고 죽이려고 끝없이 추격하는 그 사람을 오히려 축복하고 용서하는 거예요. 예. 칼, 창만 가져가자, 물병만 가져가자. 내가 당신을 죽일 수 있었지만 결코 죽이지 않았다는 것을 증거로 가져가자. 그렇게 하고 살려주고 자기 옆에 있던 아비새 장군을 적극적으로 말립니다.
예, 여러분, 마귀의 길을 간 사울왕도 있고 인간의 길을 가는 아비새도 있지만 우리의 모든 길이 다윗의 길을 걸어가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우리 고국 땅을 바라보면서 나라 살리기 일천번제, 내 가슴에 여러분 내가 사랑하는 내 자녀들, 내게 속한 자들 위해 기도할 뿐 아니라 여러분 우리를 억울하고 힘들게 하고 고통을 주었던 사람까지도 하나님이여 그들을 용서하옵소서, 내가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분, 그 사람들이 그 축복과 용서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으면 그 축복이 우리들에게로 다 돌아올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 가는 길이 예수님 가셨던 길, 이 믿음의 길, 다윗의 길을 오늘 우리들이 걸어가면서 기도를 해도 사랑을 안고 기도하고 성령으로 기도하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